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면서 소리 끊김이나 착용감, 배터리 때문에 불편한 적 없으셨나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하나면 단 일 초 만에 이 모든 고민이 사라질 겁니다. 완벽하게 내 귀에 맞는 착용감과 풍부하고 선명한 음질, 그리고 이십사 시간 안정적인 배터리까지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거든요. 한 달간 구천 명 이상 구매하는 엄청난 판매량이 이 모든 것을 증명해주지 않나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탁월한 고음질 사운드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갖춘 프리미엄 블루투스 이어폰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어떻게 하지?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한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십일만 팔천삼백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만 원과 카드 할인까지 칠백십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십팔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삼십만 원이 넘는 삼성의 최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앞자리가 바뀐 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사십 퍼센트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이어폰을 오래 사용하면 귀가 아프거나 불편해지기 쉽죠. 그런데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인체공학적으로 귀에 딱 맞게 설계되어 어떤 활동을 하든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운동을 하거나 걸을 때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착용되니 오히려 귀가 편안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죠. 그럼 음질은 어떨까요? 최고의 음질을 원한다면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듀얼 드라이버와 고해상도 오디오 기술 덕분에 고음은 맑고 청아하게, 저음은 깊고 풍부하게 들려옵니다. 클래식 음악을 들을 때는 악기의 세밀한 음색까지, 록 음악을 들을 때는 폭발적인 비트와 파워풀한 사운드까지 모두 느낄 수 있죠. 음악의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정확하게 재현하는 음질을 실제로 들어보면 감탄이 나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외부 소음 때문에 이어폰을 사용할 때 불편함을 겪죠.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에이아이 기반의 노이즈 캔슬링 기술을 탑재하고 있어 주변의 소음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필요할 때 그 소음을 깔끔하게 차단해줍니다. 시끄러운 카페나 지하철, 바람소리, 이 모든 것들이 차단되면서 오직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성능이 좋으니 혹시 배터리를 너무 자주 충전해야 될까 걱정되세요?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단 몇 분만 충전해도 긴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쁠 때 급하게 충전하고 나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편리하죠. 한번 충전으로 하루를 충분히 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아이피 등급의 방수 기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 땀을 흘리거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함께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는 프리미엄 블루투스 이어폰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